물론 서울에 있는 빌라 좋고 서울에 있는 땅 좋고 서울에 있는 재개발 좋은 거 다 압니다. 하지만 저희는 투자자니까는 바로 사가지고 바로 팔 수 있고 수익이 나는 이런 물건을 찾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은 오늘은 제가 그 서울 빌라만 계속 보다가 저번에 한번 방송을 한번 했던 적이 있는데, 이 수도권이죠, 수도권. 뭐 부천이라든가 안양 이런 뭐 안산이라든가 이런 쪽도 빌라 가격이 꽤 많이 빠진 것 같아서, 자, 오늘은 제가 그래서 부천 쪽의 빌라를 좀 설명해 드릴 건데, 그 이유는 뭐냐면은 상당히 많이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입찰을 3차 정도 빠졌을 때 하시더라. 그래도 수익이 나는 물건이 아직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낙찰된 결과를 보고 한번 오늘은 설명해 드릴 건데, 자, 인천 부천으로 가겠습니다. 자, 인천 부천 같은 경우는 화요일하고 목요일날 입찰을 주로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16일하고 18일 중에서 오늘은 18일이죠. 저번 주 목요일날 부천에 낙찰된 소식을 가지고 한번 얘기를 해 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낙찰이 32개가 됐어요. 자, 그걸 클릭해 볼게요. 자, 그 중에서 여러 개 있겠죠. 근데 오늘은 빌라만 보겠습니다. 빌라만. 자, 첫 번째 다세대 빌라죠. 자, 지금 보시면은 허그에서 포기한 물건들이죠. 그래서 다세대 빌라고 부천시 신곡동에 있고 대지 면적이 8평이고 건물 면적이 12평이다. 12.8평이죠. 자, 2억 6,600에 시작했는데 두 번 유찰돼 가지고 49%죠. 자, 지방 같은 경우 뭐 서울, 인천 같은 경우는 부천은 한 번 유찰될 때마다 30%씩 차감이 되니까 두 번만 유찰이 되게 되면 거의 한 50%까지 떨어집니다. 자, 이것도 처음에는 대항력이 있어가지고 아무 입찰 안 하다가 허그가 포기하면서, 그렇죠, 입찰을 하게 된 물건이죠. 자, 2억 6천에 5월 2일날 진행됐다가 한 번, 두 번 유찰이 되면서, 자, 두 번 유찰이 되면서 그 11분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입찰을 했지만은 그 전차죠. 1억 8,600 저보다 더 높은 가격으로 낙찰이 됐다. 왜 이런 현상이 생기냐면은, 자, 여기서는 관심이 안 갔다가 한 번 더 떨어졌을 때, 즉 49% 떨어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자, 그 중에서 내가 이 물건으로 수익을 내고자 하시는 분 중에서 좀 더 가격을 더 써서 받는 분이 생기게 되는 거죠. 자, 왜냐면은 어차피 허그도 포기했고 권리상 문제 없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연식은 18년식이고, 자, 이렇게 보시면은 건물 상태도 보면은 상당히 깨끗하죠. 지금 보시면은. 그렇죠? 월드메이드 빌리지 A동 상당히 501호고 깨끗하고, 이게 지금 빌라 단지로 짓다 보니까 사실은 이게 일조권 그 영향이 있는데 전체로 같이 짓다 보니까는 일조권 없이 똑같이 건물을 올린 것 같아요. 그래서 위반 건축물이 없다. 이게 지금 내부 도면은 안 나오는데, 제 생각에는 평균적으로 한 방 3개 화장실 하나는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네, 몽따님 반갑습니다. 부초단님 반갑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두 번 유찰됐을 때 들어오신 분이 많다는 거죠. 자, 다음 물건도 볼까요? 오늘은 다 아파트는 빼고, 자, 빌라만 보겠습니다. 또 빌라가 나옵니다. 그죠? 이거는 좀 오래된 거니까는 최근 걸 보겠습니다. 자, 다세대 주택이고 부천시 송내동이죠. 대지권 5.5평에 건물 면적이 13.9평이고, 자, 2억에 시작됐는데 두 번 유찰돼가지고 9,800에 진행됐죠. 자, 마찬가지로 두 번 유찰되고 나서 4명이라는 분이 들어와서 거의 전차 가격에, 그죠? 가져가게 됐죠. 자, 이렇게 지금 두 번 이상 유찰이 되고 나서 많은 분들이 입찰을 하는 물건들이 지금 늘어나고 있다. 근데 지금 서울은 안 그렇죠. 서울은 지금 우리 허그가 경쟁적으로도 한 85% 정도 선에서 받아가고 있죠. 그리고 또 서울 같은 경우는 재개발이라든가 또 서울 땅 자체가 귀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지금 입찰에 참여해서 사실 서울 빌라는 어느 정도 지금 경쟁이 지금 좀 약간 심해지고 있죠. 자, 그러다 보니까는 우리가 서울 빌라만 볼 게 아니라 이렇게 경기도 쪽 빌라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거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부천 내동이고 대지 면적이 10.8평에 건물 면적이 19.8이요. 좀 큰 편이네요. 그래서 2억 7,200에 시작했다가 두 번 유찰돼 가지고 1억 3,300이죠 거의. 하지만 많은 분들이 거의 전차 가격을 넘기거나 전차 가격이나 전차에 붙은 가격으로 가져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런 분들이 이 물건뿐만 아니라, 자, 그 다음 사건도 보시면은, 자, 이렇게 경기도 고강동이고 8.6평이고 건물면 15평이죠. 이렇게 3억이고 세 번이나 두 번 유찰돼 가지고 이렇게 1억 4,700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두 번 이상 유찰되고 들어오는 물건이 많다. 하지만은 낙찰되는 가격을 보면 거의 전차 두 번째 유찰됐던 가격 전차에 이렇게 낙찰을 가져가신 분이 많이 있다는 거죠. 자, 만약 그렇다면은 자, 우리는 전차에서 조금만 더 써서 가져가면 어떨까 싶은 그런 전략을 한번 짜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기도 합니다. 아, 네, 지영씨 반갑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그냥 우리가 부천이라든가 이렇게 그 경기도 쪽의 빌라를 그냥 둘 것이 아니라 우리가 좀 조사를 좀 나가서 그런 물건들을 한번 입찰을 하면 어떨까 싶어서 제가 이번 주 수요일 날 부천 쪽으로 임장할 예정입니다. 자, 계속 물건을 보여드리면서 느끼는 건 뭐냐면은, 자, 그럼 이 사람들이 이 2차에 가져가도 돈이 남는 건지, 자, 첫 번째 물건 다시 한번 볼까요? 자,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12평에, 그쵸? 연식도 지금 18년식이죠? 18년식에 방 3개 화장실 할 거고, 거의 전차를 살짝 넘겼죠. 전차 1억 8,600인데 2억으로 가져왔으니까. 자, 그러면 이게 남을지 여기 그 빌라 위치를 한번 확인하고 나서 우리 네이버 부동산을 통해서 시세를 한번 파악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저희 위치는 한번 보겠습니다. 저희 위치를 봤더니 그 원미 고등학교가 있고, 자, 이렇게 파인하우스라는 이런 빌라겠죠. 이름 있고 이발관하고 중간에 있는 건물이다. 월드 메이드 빌리지인데, 자, 요걸 보시고 네이버 부동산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네이버 부동산 왔습니다. 똑같죠? 그리고 방 3개 화장실, 이게 지금 18년식이니까 10년 정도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자, 조건을 제가 아까 맞춰놨기 때문에 그대로고, 자, 월드 메이드 빌리지 클릭했더니 현재 2억 5,500에 매물이 올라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희는 지금 현재 얼마에 낙찰해 가셨을까요? 자, 2억 100에 낙찰을 해 갔죠. 물론 이게 지금 호가니까 2억 5,500이 안 될 수도 있겠어요. 그죠? 2억 4천이라고 해도 이분은 거의 이것저것 빼면은 3천 정도의 수익이 남는다 라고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이런 물건이 이것뿐만 아니라, 자, 그 다음 빌라로 한번 가볼까요?
자, 그 다음 빌라가 이건가요? 이걸로 한번 볼게요. 자, 이분 같은 경우도 위치를 한번 파악을 하고, 자, 위치는 지금 어딜까요? 여기가 자, 중동역하고 푸르지오 아파트 근처에 푸른빌 아파트 바로 옆에 있는 빌라다. 자, 이 빌라도 지금 13.9평이면은 방 3개 화장실 하나일 것이고, 연식은 2002년식이면은 다소 좀 오래된 빌라 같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는 이거를 갖고 네이버 부동산을 가서 한번 비슷한 물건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2002년식이니까는 한 20년 됐다고 봐야 되겠죠? 방 3개는 똑같고, 그랬을 때, 자, 주변에 있는 빌라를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주변에 있는 빌라가 2억 5,500. 이거는 저희 조건하고 안 맞는 것 같고, 1억 8천. 자, 그래서 이렇게 저희 빌라 근처 적어도 2억 5,500 정도의 금액을 갖고 있는 빌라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좀 조건이 안 맞는 것 같아요. 아, 1억 2천이니까 맞는군요. 자, 저희 빌라가 지금 2억, 감정가가 2억이고 1억 2천이니까, 자, 보시면은 이 근처에 보시면은 1억 4천, 4,500, 이것도 마찬가지 1억 8천. 그렇죠? 자, 그렇다면은 저희 빌라는 아까 요 정도 있는 걸로 지금 아까 보여줬는데, 저희 지금 낙찰 받으신 분은, 자, 보시면 알겠지만 1억 2천에 받으셨습니다. 이렇게 주변보다 벌써 이렇게 2, 3천 싸게 이렇게 받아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서울 빌라만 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사실 좀 놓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저희는 투자자 입장에서 물론 서울에 있는 빌라 좋고 서울에 있는 땅 좋고 서울에 있는 재개발 좋은 거 다 압니다. 하지만 저희는 투자자니까는 바로 사가지고 바로 팔 수 있고 수익이 나는 이런 물건을 찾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은 서울이 중요한 게 아니라 부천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쵸? 잘 팔리고 싸게 살 수 있는 곳이라면은 뭐 수도권, 뭐 안양, 안산, 부천 아무데나 가도 괜찮지 않을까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한번 준비해 봤는데, 자, 이런 물건들이 이렇게 아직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사실 다 보여드리지 못했지만 지금 물건들이 이렇게 계속 이 물건도 보시면은 이렇게 49% 떨어져 가지고 거의 전차 가격에 이렇게 낙찰이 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내가 뭐 장기적으로 서울의 빌라를 원한다면은 어쩔 수 없지만, 그렇지 않고 단타를 통해서 내 시드의 작은 시드머니 작은 돈을 통해서 빨리, 그쵸? 금액을 불리려면은 이렇게 수도권 경기도에 있는 빌라도 괜찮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우리가 여기서 그 싸게 산다고 해가지고 나도 싸게 산다고 무조건 팔리는 게 아니라 현장 나와서 조사를 하시고 나서 실제 거래가 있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싸게 받아야 수익이 나는지 이런 거를 꼼꼼히 따져 보시고 나서 투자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오늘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또 이렇게 질문 있으면은 부천 그 빌라 관련해서 한번 질문을 받아보겠습니다. 잠깐 또 광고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 날 해가지고 공매 특강이 또 있습니다. 이번에는 오전 11시에 특강을 준비하고 있어요. 지금 벌써 많은 분들이 또 접수를 하셨는데, 또 경매도 일단은 물론 뭐 물건이 넘치고 있는데, 이렇게 서울 쪽이라든가 경쟁이 심해서 못 가져간다고 하시는 분들은 또 공매를 많이 또 찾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공매를 한번 또 준비해 봤습니다. 좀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자, 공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예약을 하시거나, 전화번호 나가죠? 위에 전화번호 나가죠? 그래서 예약을 하시거나 저 구글 폼에 신청을 하시면은 또 제가 예약 그런 접수를 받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은 공매가 정답이다. 3천만 원 투자로 3천만 원 벌기, 이 내용을 갖다가 주제로 해서 다뤄볼 테니까 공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또 예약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아직 장마가 끝나지 않았죠. 그래서 장마가 끝나지 않았으니까 비 피해 조심하시고, 또 비가 또 오지 않는 날에는 저희처럼 또 이렇게 임장을 가서 많은 물건들을 우리가 또 보면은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 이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경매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